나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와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나 혼자 걸어가는 이 길이 아니라 예수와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예수의 힘으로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간절한 마음 가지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곳 가운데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든 자들이 말씀 안에서 한 성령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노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대를 보니 봄입니다. 인사 나누실까요? 그대를 보니 봄입니다. <clears throat> 그대를 향한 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비가 오는 봄이라는 제목에 맞게끔 때마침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주는 이 그대를 향한 봄이라는 제목에 맞는 무언가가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어제가 어떤 날인 줄 알고 계십니까? 화이트, 어, 화이트데이, 그렇죠. 네, 보통 여성이 남성에게 초콜릿을 주는 발렌타인데이를 또 이제 보답하는 의미로 만들어진 게 이제 화이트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남성들이 여성분들에게 뭐 초콜릿이나 혹은 어떤 사탕과 같은 그런 달달한 것을 준다고 하는데요. 명색이 그대를 향한 봄이라는 제목이라면 오늘 수요 기도에 오신 그대분들께 이 정도의 센스는 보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나가실 때 준비하신 화이트 초콜릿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이런 걸로 박수를 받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었는데. 네.
초콜릿은 우리의 기분을 좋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설렘을 느끼게 합니다. 설렘이라는 감정을 쉽사리 느끼기 어려운 요즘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깊은 가슴 속에서부터 피어오르는 뭔가 그 몽글몽글한 그 설렘. 사실 봄이라고 하는 계절은 그런 계절인데요. 조금만 따스해진다 싶으면 이제는 아, 황사와 미세먼지로 설렘조차 느끼기 힘든 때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이 작은 초콜릿이지만 봄의 설렘을 느끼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 설렘을 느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보는 기쁨을 느낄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하늘이 파란 게 무엇인지, 길가에 핀 꽃의 색깔이 무엇인지, 봄이 되어 돋아나는 이 새싹의 푸릇푸릇함이 어떤 모습인지 전혀 느껴볼 수 없었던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입니다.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고 그 아무것도 경험할 수 없는 그에게 한 사람이 다가오는데요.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설렘을 허락하시고자 오신 분입니다. 그대를 향한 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그대는 바로 이 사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봄으로 봄을 마주하는 그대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대를 향한 봄, 첫 번째 봄은 그대가 봄. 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라고 말이죠. 이 맹인된 사람, 그대를 향한 한결같은 주변의 시선은 늘 이러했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일까? 부모의 죄 때문일까? 아니면 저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일까? 고난과 고통, 질병과 괴로움은 죄로 인함이다 라고 하는 그들의 사고관 안에서는 충분히 그럴, 그럴 법한 가능한 판단이고 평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대는 언제나 죄인이라고 하는 낙인과 딱지가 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이전과 다르게 누군가의 음성이 대답합니다. 아니다. 이 사람은 부모의 죄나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다. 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고난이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고통이며 질병이고 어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대의 마음은 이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또 누군가 나를 가지고 수군거리는 것 같다. 오늘은 해코지하지 않고 그냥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 정말 내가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게 우리 부모의 죄 때문일까? 아니면 내가 정말 태어나기도 전에 나도 알지 못하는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일까? 그대의 마음은 그대를 가십거리로 여기는 듯한 그 자리가 상당히 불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음성이 하나님의 목적 때문이라는 이야기와 함께 무언가 자기의 눈에 닿기 전까지는 말이죠.
누군지도 모를 어떤 사람이 가까이로 다가오는 게 느껴집니다. 보이진 않지만 느껴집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세상의 빛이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맹인된 게 하나님의 일 때문이라고? 자기가 세상의 빛이라고? 그럼 내가 그 세상의 빛을 볼 수 있는 건가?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멈추는 듯한 뭔가 알지 못하는 축축한 흙 같은 무언가가 그대의 눈에 펴 발려집니다. 기분이 나쁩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누가 내 얼굴에다가 장난을 치는 건가? 이게 뭐지? 똥인가? 냄새가 나진 않는데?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던 눈, 올려보지 못했던 눈꺼풀 위로 무언가를 바르던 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대에게는 두 가지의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의 마음이 말합니다. 웃기시네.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눈에 발린 건 뭐고? 내가 보이지는 않지만 나만의 살아온 방식이 있고 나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지. 지금 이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실로암까지 가라고? 다른 마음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다들 죄 때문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소리였지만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했는데, 세상의 빛이라고 스스로를 밝히고 있는데 믿져야 본전이니 한번 가볼까? 결국 그대의 발걸음은 실로암을 향하는 편을 택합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분의 이야기를 한번 믿어보자는 심정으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렇게 그대가 봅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어서 평생을 흑암 속에 갇혀있던 그대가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감탄으로만 들었던 파란 하늘이 얼마나 높고 아름다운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저귀는 소리로만 들었던 새들이 눈앞을 날아다니는 모습을 또한 보게 됩니다. 길가의 꽃들과 나뭇잎이 살랑거리며 춤추는 광경이 두 눈에 담겨집니다. 그렇게 그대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어서 흑암 중에 거하던 자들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모든 사람은 날 때부터 죄인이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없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흑암에 앉은 우리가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확장된 시선을 알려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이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실로암, 보냄받은 자들의 장소, 교회를 향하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 저분의 이야기를 한번 믿어보자는 심정으로 우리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었고 이곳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월에 고등부와 청년일부가 연합으로 함께 겨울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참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밀접 접촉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코로나로 사용되었던 그 밀접 접촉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단어가 이제는 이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되는 시기, 그리고 우리의 첫 번째 외부 수련회 연합하는 이 오프라인 수련회 앞에서 조금은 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밀접한 접촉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새로운 시각으로 함께 수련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수련회가 끝나고 나서 간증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많이 부담스럽고 부끄러울 것 같아가지고요, 우리 고백데이를 한번 갖자, 그 다음 주일에 같이 모여서 우리의 은혜를 한번 고백하는 시간을 갖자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일주일간 정말 많은 고등부 친구들과 청년들이 자신의 은혜의 고백을 장문의 카톡에 담아 메일에 담아서 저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익히 알고 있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가 다시금 회복됨을 경험하는 자들도 있었고요. 어떤 친구들은요, 나는 죄인이어서, 나는 맹인이어서 나 같은 게 천국 가는 건 꿈도 꿀 수 없을 텐데 라고 느끼며 공동체와 예배와 예수님과 거리감을 두고 있던 친구들, 그리고 한편으로 이번 수련회까지만 참석하고 이제 이 지긋지긋한 교회, 아무런 감정도 느낌도 깨달음도 없고 엄마가 가라고 해서 그동안 나왔던 이 교회를 벗어나야겠다라고 다짐하며 마지막으로 가보겠다라고 생각했던 청년, 그들의 마음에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의 순종으로 응답하여 십자가로 나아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고등부 친구들이 조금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다며 제자훈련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고요. 이십 대의 그 청춘, 놀기 바쁘고 취업 준비하기 정신없는 그들이 화요일 저녁과 토요일 오후가 되면 성경을 탐구하고 복음을 좀 알아보겠노라 스무 명 이상이 같이 모이고 있습니다. 보았기 때문입니다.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세상의 빛으로 오신 분에 의해서 눈을 뜬 그대는 두 번째 봄으로 나아갑니다. 그대를 향한 두 번째 봄, 그대로 봄. 사람들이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뜬 그대에게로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다들 놀란 표정으로 한마디씩 건넵니다. 이 사람 여기 앉아서 구걸하던 그 거지 아니야? 그 맹인, 날 때부터 맹인 됐던 그 사람 아니야? 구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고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다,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그대가 말합니다. 내가 그라. 내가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그 사람 맞아.
새롭게 태어남, 변화입니다. 분명 몰려든 사람들은 날 때부터 맹인된 그대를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아니다, 비슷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반응, 왜 그럴까요? 너무나도 전적인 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새롭게 태어난 그 놀라운 변화를 감지할 수밖에 없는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맹인이 눈을 뜬다는 것은 이전엔 듣도 보지도 못했던 획기적이며 기가 막힌 변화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대를 보며 이전의 그대가 아닌 변화된 그대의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전적인 변화의 시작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은 얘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 새삥의 냄새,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주변 사람들에게 의아함을 갖게 만드는 시작점. 거듭남은 이 전적인 변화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그대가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무엇을 보느냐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는 무엇을 보느냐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 싸움에 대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새번역 말씀인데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지난날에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의로움과 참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아멘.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셨다면, 거듭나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기 위해 새 사람을 입기 위해 몸부림쳐야 합니다. 눈뜬 그대 앞에 지난날의 생활 방식을 보느냐, 하나님이 지으신 새로운 것, 그대의 새로운 것을 보느냐의 싸움이 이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싸움을 달려가고 있는 공동체가 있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남제자반과 여제자반입니다. 밀려오는 파도에 순응하며 흘러가지 않고자 몸부림치고 있는 그대들입니다. 바쁜 일상과 업무, 즐기던 취미와 관계마저도 대가 지불로 결단하여 훈련에 서약한 그대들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눈을 떴지만 이제 그 뜬 눈으로 지난날의 생활 방식이 아니라 새 사람의 방식으로 살아가보겠노라 다짐한 그대들입니다. 격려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작은 다독임이 필요하고요. 때로는 큰 박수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일 년간의 제자 훈련을 통해 지으신 그대로를 보게 되는 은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는 은혜, 그대로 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를 향한 세 번째로 마지막 봄은 그대를 봄. 모든 봄의 시작은 주님이 그대를 주목하여 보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다시요. 모든 봄의 시작은 주님께서 그대를 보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부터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십니다. 예수님이 보지 않으셨으면 그대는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대가 빛을 찾으려 한 것이 아니라 흑암 중에 앉아있는 그대에게로 빛이 비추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흑암 중에 있는 그대에게 그대를 예수께서 보셨을까요? 제가 요즘에 주목하고 있는, 주목해서 보고 있는 한 가지가 하나 있는데요. 제 아들의 뒷모습입니다. 아직은 단단하지 못한 두 다리로, 그리고 머리가 커서 이게 불균형이 심하거든요. 걸을 때마다 그 불균형한 그 뒤뚱뒤뚱 흔들거리는 모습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는 모습을 주목하여 보게 됩니다. 혹여나 날카로운 모서리에 닿게 되지는 않을지, 그 무거운 머리로 넘어져서 어딘가 깨지지는 않을지, 머리가 깨지는 게 아니라 바닥이나 이런, 이런 게 깨지진 않을지 유심히 지켜보게 됩니다. 무언가 마음에 밟힌다는 것은 관심을 갖는 마음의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언가를 주목하여 보는 것은 그 대상을 사랑하고 있다는 마음의 시선이라고 합니다. 아들의 걸음걸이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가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게 우리 주님께서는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온전히 죄 가운데 출생한 그대들, 저와 여러분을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아마도 그건 그대를 주님께서 사랑하고 있다라는 그 마음이자 시선이 아닐까요? 그런데 또 한 번의 봄이 나타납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그대를 보신 주님은 또 한 번 그대를 주목하여 보시는데요. 삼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대가 이전 방식, 이전의 삶의 방식으로부터 쫓아냄을 당한 그때 예수께서는 그대를 주목하시며 다시금 만나주십니다. 어쩌면 가장 절망적인 그 순간, 어쩌면 가장 의지할 것이 없다라고 느끼는 그때 예수께서는 그대를 주목하시고 그 자리에서 만나십니다. 그렇다면 왜 그때 그대를 또다시 예수께서 만나주셨을까요?
제가 요즘 아내에게 자주 듣는 말이 하나가 있는데요. 표현은 좀 달라요. 매번 때때마다 그 표현이 다르긴 하지만 뉘앙스는 똑같습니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라는 뉘앙스예요. 내 모습이 어떤지 좀 봐줘. 내 상태가 좀 어떤지 좀 봐줘. 내 마음이 어떤지 좀 봐줘. 그런데 제가 한 이 주간 그리고 앞으로도 몇 주간 아내의 모습과 아내의 상태와 아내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또 있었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월요일마다 그 황금 같은 저에게 유일한 휴식이 있는 그 월요일 오후부터 저녁까지 온전히 두 남자만 보내는 시간을 제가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이전에 결혼하기 전에 사역을 했었던 파이디온이라는 단체에서 여름 강습회를 준비하는 곳으로 이 준비팀으로 함께 합류하게 되다 보니 월요일 제가 유일하게 쉴 수 있는 그날 아들을 던져놓고, 아니죠, 두 아들, 두 아들, 두, 아, <laughs> 두 남자를 던져놓고 그렇게 매정하게 가는 뒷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이 주를 보냈는데요. 이 이 주를 보내면서 초보 아빠로서 깨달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엄마의 손은 늘 마를 일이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작고 여린 손이 출산 이후로 늘 습진 때문에 벗겨지고 갈라지는 게 이유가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렇게 지한이가 똥을 많이 싸는지 몰랐습니다. 한번 싸면 돌아서면 또 똥을 싸고 또 씻기고, 물 좀 털었다 하면 또 뭔가를 치워야 돼서 또 손에 물이 묻고, 가려우면 어쩔 줄 몰라 하는 아내에게 단순히 아, 약 좀 잘 챙겨 먹어, 물 좀, 물에 손 좀 대지 마라고 말했던 그 어리석은 입술에 부끄러움이 느껴지는 순간을 보냈습니다. 초보 아빠로서 깨달은 두 번째는요, 엄마의 전화는 받을 시간이 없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아내한테 통화를 하면 왜 그렇게 한 번에 받지 않아서 부재중을 만드는지, 그런데 이유가 있었구나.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빨빨거리며 돌아다니는 아들에게 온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될 엄마의 입장에선 전화를 받지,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구나. 또 하나의 깨달음은요, 엄마의 식사는 거를 수밖에 없다라는 걸 또한 깨달았습니다. 나름 남편이라고 챙긴다는 말로 자기는 늘 맛있는 거 먹고 다니고 있으면서 지나가는 말로 밥 좀 잘 챙겨 먹어, 그렇게 애벼서 어떡하겠어, 애를 어떻게 보겠어, 밥 좀 잘 챙겨 먹어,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하진 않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렇게 네, 밥 좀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지만 아무리 내가 그렇게 말만 한들 아내는 그럴 시간이 없구나라는 걸 지한이를, 아들을 이 주간 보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부분입니다. 얼추 다 정리가 되고 아이를 재우고 나면 열 시더라고요. 그땐 저녁이 아니라 야식이죠.
그래서인지 내 모습이 어떤지, 내 상태가 어떤지, 내 마음이 어떤지 오빠 나 좀 봐줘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거구나. 우리가 절망 중에 내뱉는 그 신음이, 우리가 고통 중에 던지는 그 탄식이 주님 나 좀 봐주세요 라고 전달되고요. 우리 주님은 그저 보는 데서 그치지 않으시고 우리와 같이 되고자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그대로 느끼고자 하신다는 사실을 말씀과 삶을 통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흑암 중에 있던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밝게 빛을 비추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지난날의 생활 방식을 아시고 우리를 홀로, 홀로 두지 않으시려고 주목하여 보시는 우리 주님, 그분이 그대를 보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영상 하나를 함께 시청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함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I purposely kept it in the box.
More than they anticipated.
And I hear there's a box inside of a box.
Navy blue.
Is it really different? Oh. Winter. Look at look at your kids' eyes, Katie. They're so pretty.
That's super overwhelming.
I bet. Oh man.
Her coat.
Her coat is very purple. <laughs> And Cora's coat. <laughs> It's a new world.
I don't look like an idiot though.
<laughs> I don't think anybody cares if you do. <laughs> Holy cow. <laughs>
제가 이따금 마음의 감격과 감동을 잃어버릴 때면 늘 찾아보는 영상입니다. 저의 눈물 버튼입니다. 이 영상을 볼 때면 몇 번을 봐도 제 눈과 제 마음의 시선이 고정되는 두 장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장면은 이 휴즈라는 사람이 안경을 쓰고서 다른 색깔들보다요, 딸 아이의 푸르게 빛나는 눈을 보았을 때 그 표정이 저에게는 하... 그리고 또 하나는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로운 세상이야. 새로운 세상이야 라는 그 외침과 함께 신비롭듯이 이 장면들을 둘러보고 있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저는 마음에 울컥울컥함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그대를 향한 봄, 그대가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고 보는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대를 향한 봄, 지으신 그대로를 볼 수 있는 변화의 자리로 달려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대를 향한 봄, 처음 순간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대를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영상의 장면과 확연히 다른 차이점이 하나가 있다면 이 남자는 그저 안경을 썼을 뿐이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눈을 빼주셨다는 것, 우리의 눈에 당신의 눈을 덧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게 되었도다. 그가 흑암에 갇힘으로 우리는 밝은 빛을 보게 되고 그가 눈물을 흘림으로 우리가 지으신 그대로의 세상을 더 맑게 보게 되었습니다. 날 때부터 눈먼 우리를 보신 예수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새로운 봄을 선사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 부르며